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대학교 제오십육 대 파랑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배찬희,
부총학생회장 서동희입니다.
희망과 설렘이 가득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설날을 맞이하여 파랑총학생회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푸른 뱀의 해인데요. 뱀은 뛰어난 직관력과 통찰력을 가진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파랑은 새로운 시도, 지혜로운 변혁을 뜻하는 을사년의 기조를 바탕으로 유익한 학교 생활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학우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저희 파랑총학생회는 학우 여러분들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충남대학교 학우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